인종차별이 난무했던 오십 년대 흑인 최초로 동료들의 신뢰를 받는 팀의 리더가 되어 위대한 업적을 쌓은 러셀이야말로 보스턴 구단을 넘어 파이널 엠브이피의 정식 명칭이 빌 러셀 파이널 엠브이피인 만큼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 중 하나로 거론되어야 할 인물입니다. 아쉽게도 러셀은 천구백오십육 년 드래프트 당시 세인트 루이스 호크스에 지명된 후 트레이드를 통해 보스턴에 합류했기에 구단이 드래프트한 최고의 선수의 요건을 충족시키지 못합니다. 천구백칠십팔 년 비록 본인이 NBA 드래프트에 참가하겠다는 의사를 보이진 않았지만 일정 자격 조건을 충족시키며 육 순위로 보스턴의 지명을 받은 래리 버드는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십삼 일 휴스턴 로켓츠와의 경기를 통해 엔비에이에 데뷔했고 러셀과 윌트 체임벌린에 이어 역대 세 번째로 삼 년 연속 시즌 엠브이피를 수상하는 위엄을 보인 NBA 역사상 최고의 선수 중 하나로 성장했습니다. 팔십 년대에만 세 번의 우승을 이뤄내며 매직 존슨과 더불어 엔비에이의 흥행과 패러다임 자체를 처음으로 바꾼 점에서 구단이 드래프트한 최고의 선수였음이 틀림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